첫 번째, 분석과 전략. 가슴보다는 엉덩이가 더 나으려나? 먼저 거길 공략하면서 점점 가슴까지 허락하게 만들어보자. 결국 그렇게 해서 가슴을 만지는데 성공했다고 해서 그 생각을 멈추지는 않습니다. 진도를 더 빼려면 다른 데를 만지는 게 좋을까? 아니면 이 타이밍에 쉬러 가자고 하는 게 나을까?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. 두 번째, 섰을 때. 키스도 많이 하면 할수록 점점 그 자극이 무뎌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런 남자들도 키스 중에 간혹 설 때가 있습니다. 키스가 설 정도로 강렬하고 좋아서 호르몬이 팡팡 터지고 있는 거거나, 너무 내 스타일인 여자랑 키스를 하니까 설 정도로 강렬한 만족감을 느끼는 거거나. 세 번째, 불편하다는 생각. 만약 차 안에서 한다면 남자 쪽이 여자 쪽에 있는 보조석으로 상체를 대각선으로 틀어서 들이댈 때가 많잖아요. 허리 아파 죽겠는데 지도 좀 와주지. 내일 더스티어 받으러 가야 되겠다. 그래서 이때는 최소한 여자 쪽에서도 좌석 사이에 있는 콘솔 박스에 가까이 기대면서 남자에게 더 몸을 기울여 주는 게 좋습니다.